밤사이에 또 눈이 내린 것 같구만. 안녕하십니까.
오하이오.
오하이오 고자이마스.
준비한 거야.
차박차박입니다.
찬굴입니다. 송숲입니다.
그리고 웅진고에입니다. 자, 저희가 있는 곳은 홋카이도 두 번째 도시 아사히카와고요. 2박 3일 동안 저 뒤에 있는 대설산이라고 하는 곳으로 여행 유튜버 혹한기 훈련을 떠납니다.
혹한기.
호칸스로 가자. 호칸스.
호칸스. 오, 호칸스 좋다.
호칸스 좋다. 호칸스.
호칸스 좋다.
호칸스.
포칸트 형은 뭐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호칸스다.
호칸스다.
자, 근데 저 뒤에 가는 설산은 슈퍼도 없고 그래서 여기서 5끼를 챙겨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마트를 털러 먼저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아사히카와 최대 쇼핑몰 이온몰. 우선 구워 먹을 고기류를 먼저 살까? 우리 또 항정살 또 좋아하잖아.
진짜 좋아해.
그러니까 가브리살 요런 애들. 야, 양고기 요것도 사자. 세일해서 지금 1386, 15,000원.
요게 괜찮아 보여. 요게.
두 개?
두 개 해야지.
두 개, 두 개, 두 개.
얘네 세트.
점점 쌓여가는
야,
징기스칸은 끝.
장바구니.
고등어회. 와.
조금 아쉬운데.
또 라면 못 참지. 우와, 얼마나 산 거야?
한 10만 원? 아,
고기는 이제 우리 웅진이가 결제를 한대.
오, 진짜요? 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저희는 이제 장도 다 보고 짐까지 챙겨가지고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일단 가자.
준비됐습니까?
됐습니다.
됐습니다.
목소리 봐라. 준비됐습니까?
됐습니다.
됐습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 우리 포터들.
아, 막내들이 열심히 해야죠.
나는 이거 소개팅 룩을 <laughs> 등이라고. 네, 제가
설산까지 소개팅룩 가져가는 남자.
<laughs> 소개팅 연습. 여성분에게 말 거는 연습 해보겠습니다.
나마스테.
<laughs> 그거 하지 말라고.
아, 나마스테 하면 안 돼?
안 돼.
소개팅에서 나마스테 하는 거 아니야?
하지 말라고.
아, 그래?
네팔 여자인가요?
합장 금지. 버스 와 있어요. 버스 와 있어. 아리가또 고자이마. 어쨌든 스타트. 진짜 눈세상.
진짜
북유럽이랑 비교했을 때 어때? 비슷해?
비슷해.
그치? 차만큼 쌓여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제 키, 저보다 키가 커요.
와.
옆에 한번 서줘.
이게 말이 돼 이게?
그니까. <laughs> 오, 타다미에요, 타다미.
냄새가, 오, 지금 뭐야?
오, 야야야야야. 눈이 또 하필 내리네요. 오늘 러시아에서 너무 고생했어. 그러니까 눈을 뚫고 가지 말고 이번에는 눈을 조금 즐겨보란 말이야.
그래, 즐겨. 김과장.
예. 이번 워크숍 준비 어떻습니까? 한번 평가해 주십시오.
일단은 훌륭해.
그럼 오늘 뭐 어떻게 할 건지 브리핑 한번 해봐.
훌륭하고. 네. 오늘은 편하게 놓으시고 내일은 저 따라서 혹한기 훈련 시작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래 그래, 훌륭하네 자네. 자네 그 직급 올려줄까?
<laughs> 정말 체계가 없는 회사. 가자. 이게 뭔지 알지? 눈오리 눈오리.
간다. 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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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오, 이 작고 소중한 존재.
자꾸 소통한 존재.
눈오리 눈오리.
야!
피구야 피구? 와! 다 덤벼.
야, 공격 공격 공격!
공격, 공격!
오! 야! 누구야? 누구한테 한 대 맞았어?
송수한테.
이 자식이. 야! 야, 이거 지금이야! 인석아. 너 야쿠츠크 아니니? 이거 썸네일 아니야? 영하 76도? <laughs> 숙련대.
조교의 시범 이겼습니다. 위치 선정.
자막 미디어의 에이스.
에이스! 김과장 화이팅!
에이스가 아니라는 거 보여줘.
오, 오, 오,
내가 사라져 볼게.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자, 다음 타자.
간다, 올라간다.
차박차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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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적, 전투적, 전투적.
나는 자유롭다. 프리덤.
오! 오! 좋아.
아, 배 들어갔어.
좋아. 눈 다이빙 좋았어.
좋았어.
저는 그냥 넘어갈 것 같은데?
오, 해봐, 해봐. 자, 지금 동계 아시안 게임 하고 있잖아. 오케이. 야, 반대는 낭떠러지야, 이거. 무릎, 그냥 밟아도 무릎까진 가는 거야.
야, 한번 내려가 볼까요?
야, 야.
구겨졌는데 구겨졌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인석아.
야!
오!
뭐? 왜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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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간다.
어.
아!
오! 야, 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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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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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세요. 어딨어, 형? 형 어딨어? 우리 내일 이런 데를 계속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막. 뚫어내는 거야, 그냥.
한번, 김 과장님.
그래. 혹한기 훈련 제대로 하는 거야.
올려, 올려, 다시 올라. 한 명씩 올라갑시다.
아, 이거 아직 하수네.
아이, 몸개그 욕심, 몸개그 욕심.
야, 형은 이제.
오, 좋아.
그냥 5m까지 그냥 온 거.
와, 한 방에.
제군들 준비되나?
준비됐다!
준비됐습니다.
<laughs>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게 설피가 없으니까 그냥.
나 이 게임을 해봤어요.
어디서요?
핀란드에서.
하겠네. 와, 진짜 따가워.
아이고. 얼굴이 다 시뻘게 지금. 너 완전 시뻘어. 너도 지금 완전. 어휴.
형님 진짜 심해요. 한 명 가위바위보 일로 가게. 한 명, 한 명.
에, 나만 알면 되니까.
진 사람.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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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리 고웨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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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와, 역시 역시 에이스.
오, 간다, 간다. 와, 지금 건물 오르고 있어요, 지금.
이서린.
비스트 비스트.
와, 와, 갑시다.
야, 멋있다.
저희는 편하게 갑시다.
편하게 가자. 이렇게 이 꽃을 왜 그렇게 가?
갑시다.
여행 유튜버 혹한기 훈련이라고 하면 우리가 뭐 군인도 아니고 체력 훈련할 필요는 없잖아.
그렇지, 그렇지.
요런 눈이 있을 때 어떤 컨텐츠를 하면 좋을지, 이게 사실상 훈련이거든. 뇌를 훈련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네.
내일 아사히산을 가는 건가요?
다이세츠산,
대설산.
아, 대설산.
대설산.
다이세스산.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혹시 보조 배터리 있으신 분?
나 이번에 안 가져왔어.
저도 이번 안 맞았어요.
그럴 줄 알고 내가 보조 배터리를 챙겨왔다.
아, 역시 준비된 남자.
아이, CUKTECH 감사합니다.
오, 뭐야?
빠르게 빠르게 광고 진행하겠습니다.
나 일단은 진짜로 없어.
맞아,
<laughs>
오, 뭐야? 뭐야? 오, 애플이라고 떠.
맞아.
오, 또.
근데 너 꽂아봐.
뭘 충전하는지.
너 다시 꽂으면 이제 삼성이라고 뜬다.
오, 삼성, 삼성.
삼성. 너의 휴대폰을 기종을 인식해.
오, 인식. 오, 오.
인식해서 그거에 맞는 전압을 넣어주는 거야.
두 개도 전압을 저기 따로 하는 거야?
그치? 그게 여기에 나오는 거야.
어.
화면에. 형 거에는 이제 16W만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거야.
오, 나눔을 할 수 있는 더 에너지 나눔.
오. 동시에 세 대까지면 친구들이랑 여행 갈 때 딱 좋겠네.
아이패드, 액션캠, 휴대폰. 그러니까 종류가 달라져도 상관없이 다 충전이 된다. 요 배터리 장점은 뭐냐면 충전을 한다고 쳤을 때, 그러니까 C핀 두 개를 꽂으면 전체를 완충하는데 시간이 완전 줄어드는 거야. 하나는 꽂으면서 또 하나는 바로 충전할 수가 있지. 그래서 충전되면서 바로 그냥 휴대폰으로 넘어가게.
아.
아,
오.
또 사이즈 보면은 휴대폰이랑 사이즈가 똑같아.
그러네.
콤팩트하게 들고 다니기 좋은. 한번 완충해놓으면 76시간 동안.
오.
10분 셀프 충전 시 아이폰 14 약 1.2회 충전, 30분 충전 시 아이폰 68%, 맥북 42% 충전.
여행 갈 때 그냥 하나만 챙기면 되겠네. 이거는 물건인데?
자, 아무튼 CUKTECH 15 울트라 파워 뱅크 많은 관심, 많은 사용 부탁드리면서.
요번에 그냥 여기다 놓고.
왜?
아, 이거 꽂아놓고 온천하러 가면 되겠다.
아, 그러네.
아, 딱 좋다, 딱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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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그러네.
좋다. 아, 간다, 갑시다.
오케이.
바지 벗어.
아무도 없어. 프라이빗이야 완전.
와, 너무 좋다.
눈으로 둘러싸인 노천 온천에서의 피로가 싹 풀리네 아주.
아, 좋다.
뜯어.
뜯어, 뜯어.
뜯어버려.
아주 뜨끈하게 1시간 반 온천 지지고 왔습니다.
아, 너무 좋았어.
바로 밥 지져야죠. 아, 밥을 왜 지져요?
밥 지져버려.
바로 밥.
아, 던져, 던져, 던져.
던져.
노곤노곤합니다.
와, 꿀맛이다.
와.
와.
장난 아니구만.
아, 이 회를 한번 먹어보고. 와. 훌륭하단 말이지.
여러분, 힘을 내세요, 힘을.
아, 힘들어요.
어?
배부르니까.
온천 이후로 지금 다들 컨디션이 지금 정상이 아니야, 우리.
빡세요, 빡세.
오늘은 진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15분 만에 끝내버렸어, 그냥. 박살냈어.
15분도 안 된 거.
짝 내버렸어.
찬고리 배 한번 봐봐. 어유, 어유, 저, 어유. 아우. <laughs>
대한민국.
여기 터가지고 온 것 같아. 잠이 잘 와.
네, 드디어 혹한기 훈련 아침이 밝았습니다.
뭐.
자, 제군들 앞에 보이는 곳이 현재 위치를 표현한 지도다. 오늘의 목표는 여기까지 올라가서 로프웨이를 타고 1600고지에 올라간다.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북해도 최고봉 아사히다케 2290m까지 올라가는 게 바로 오늘의 우리의 목표다. 할 수 있겠지?
에,
그럼요!
이거 허리 풀어주기 좋네요.
에, 아, 예.
요, 역시 우리 전문가는 가기 전에 운동을 하는구만.
아, 운동이 아니라 마사지.
아, 마사지.
마사지. 그럼 전면 마사지도 필요하겠고.
아, 정말.
아, 이 녀석들 이거 한 번도 안 차봐가지고 말이야 이거. 그렇지. 딱 올리고 이거 있지.
네.
얘를 이런 데다 하나 걸어야지.
오하, 오하.
오케이.
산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정상까지는 못 갈 것 같아요. 눈이 너무 와가지고 길이 안 보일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가는 데까지는 가봐야 되는 거죠. 뒹굴러 보겠습니다.
가보자.
야, 눈 진짜 많이 오고 있다.
가자. 가자.
가자.
벌써부터 이 명암 차이가 안 보이기 시작했어.
그러니까 제대로 흰 바탕이다. 그 흰 바탕에 우리의 꿈을 그리자.
아니 별로야. 흰 바탕에 우리의 색감을 더하자.
흰 바탕에 우리의 색감을 더하자.
더하자.
가자.
가자.
이야, 완전 걸어다니는 빈센트 반 고흐다.
으아, 그렇다.
어제만 해도 날씨가 꽤나 쾌청했는데 오늘은 그냥 재난 상황 그 자체인데.
아, 형님, 저거 보세요, 저거.
어?
아니, 베란다.
야, 눈이 베란다에 쌓였어. 저 사람들 창문 못 열겠는데 저거?
베란다가 없는데, 저 정도면?
베란다 어숨인데?
와, 진짜 많이 온다.
근데 이거 날씨 때문에 곤돌라 운행 안 할 것 같아.
에?
이거 가시거리 안 나오면 안 움직이거든? 지금 돌아다니는 애들 안 보이지?
어?
응.
그치?
근데 곤돌라 그냥 우리가 올라가면 되잖아.
생으로 그냥 걸어 올라가면 돼.
그래.
We wanna go here. Course B. Is okay?
So please don't go outside.
Yeah.
Recently, this area, so someone got lost this area because slippery.
아, 오케이. Yeah.
So please don't go far away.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주변으로는 다 가지 말라고 합니다. 역시나 또 위험하네요. 자, 아무튼 대책회의 못 간다. 이틀 전에 7명이 그 서양 친구들이 고립을 당했었다. 그래서 가는 것만.
그래도 내가 지도를 한번 보면서 루트를 한번 볼게.
아, 역시 전문가가 있으니까 다르네.
좋아요. 줄.
로프웨이 그 길을 한번 따라서 가보자.
아, 좋아요.
아, 그 로프웨이가 여기 있는데 코스가 있어.
코스가 있어. 맞아.
올라가는 로프웨이 그 정상까지.
아,
재밌을 것 같아.
네.
가봅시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혹한기 훈련이라는 게 이런 거지. 헐크로 넣으면 돼.
아, 자, 숙련된 조교의 시범.
네, 이거를 살짝 풀어줍니다. 들어주고 앞에 코에 찔러 넣고 당겨주면 돼요. 밀착이 되고 있죠? 최대한 해야 돼. 안 하면 눈에서 얘만 분리가 돼.
맞아, 맞아.
아, 끈 처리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오,
좋아요. 자, 신어보세요. 고리고리 찬고리.
이거 맞나요?
아, 제가 이거 약간 풀으라 그랬죠?
아,
예. 요 뒤에를 당겨야지. 아, 우리 인석이.
신기하고.
아우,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자, 착용 완료.
달려! 가자, 진정한 설국으로의 여행. 너 선글라스 껴야 돼.
왜요?
이따가 갑자기 와. 눈 아픈 게.
아, 그래요?
와.
괜찮은 거 맞아요?
신었는데도 이만큼 빠지는데?
그러니까 괜찮은 거 맞아요?
어때? 할만해?
아우, 힘들어요.
좋아, 좋아.
아우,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힘들어? 아니야, 아니야.
슬슬 오르막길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이 고난 이겨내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겨내고 가자! 화이팅 화이팅!
가자!
야!
파이팅!
오!
간다.
아, 부럽다.
방금 뭐라고 했어? 부럽다고?
저 사람들은,
넌 지금 훈련 중이야.
저 사람들이 내가 부럽겠다.
그렇지.
아, 또, 저거 타고 할 바에 그냥 걸어 올라가죠.
그래. 사서 고생하는 게 아니야.
이런 게 다 추억이고, 여행이죠.
그렇지. 목이 마르잖아? 바로 기린처럼 먹으면 돼.
와,
맛있는데?
한 입 더.
So sweet. 인석이 한번 먹어. 겨울철 수분 보충하는 방법. 야, 그거 내가 했던 거야. 내가 했던 거라고.
간다.
어!
아이고.
왜 지가 넘어져? 남자들을 설레게 하는 place.
설레게 하는 Hidden place.
뭐야?
이런 숨겨진 장소가 있었던 거야.
전용 캠핑이네 여기.
이야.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자면 돼 그냥.
여기 완전 쉘터야, 쉘터.
뭔가 파놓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지금 여기 위에 나무 때문에 이 공간이 생겼습니다. 이만큼. 한 70도 될 것 같아. 준비됐나?
준비됐다. 준비됐습니다.
가자! 가자! 이게 진정한 훈련이지. 달려, 달려! 뭐라고?
가십시오.
그럴까?
그래.
그러자.
장구야, 어디 고립되면 119에 전화해.
그래.
먼저 갈게.
와, 와,
야, 왜 물을 몸 안으로 집어넣는 거야?
어우, 진짜 맛있다.
차박미디어 화이팅 선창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차박미디어 선창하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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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차박미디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사랑합니다. 화이팅!
오, 야, 이게 3m. 오, 뭐야? 3m라고 여기가? 에?
에?
그럼 지금 이 밑에 지금 우리가 서 있는 데가 지금 2m야.
아, 그럴 수 있어.
그러면 어때 여러분, 지금 2m를 걸어 다니고 있는 거였습니다 우리가.
아, 이게
훌륭해요.
가자!
저 사람들, 저분들 체력이 와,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아, 힘들어 죽겠거든요. 도저히 따라 잡을 수가 없어. 와, 얼마나 더 가야 되나요?
30분?
아,
150m 더 올라갑니다.
우리 한 5분의 4 왔어.
에?
5분의 1 남았어.
아,
다 왔어, 다 왔어요.
5분의 1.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요.
아,
야, 패딩은 제일 좋은 거 입었어. <laughs> 예, 마지막 오르막입니다.
신발.
오, 뭐야. 오, 또 실족사 할 뻔했네. 이게 다 같은 길처럼 보이는데 조금만 옆으로 가도 이만큼 빠져요. <laughs> 저희만 걷는 줄 알았는데 또 있네요. 보이는 게 없어 진짜. 다 왔다. 인석이 만세! 만세! 오!
안 춥니? 어?
어떻습니까, 자세가?
아. 이쪽으로 올라가면 제가 작년에 갔었던 막 유황온천 보이고 여우 보고 했던 그런 곳인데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지금 계시는 분들도 내려오고 계시거든요. 혹한기 지대로다. 여기서 찬고리까지 오면은 저 안에 들어가서 몸 좀 녹이고 물 좀 마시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힘들어.
가자.
들어가서 쉬자. 하나도 안 보여. 처음 보지, 화이트아웃.
이게 화이트하우스예요?
이게 너무 하얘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배고프다.
아니, 머리가 얼었어요.
600m 올라왔어. 지금 여기 1600m. 우리가 1000m에서 시작했으니까. 아, 던져, 던져.
와, 형 이거 봐. 이쁘다. 무슨 낙엽 같아, 낙엽. 이야. 나오기만 해도 바람이, 바람이.
내려가서 맛있는 거 먹자.
아, 라멘, 우동, 구다사이.
항공샷.
와, 공항샷.
여러분.
고생했어. 던져. 아, 이렇게 눈 오는 거 보면서 딱 이렇게 식사하니까 너무 좋다 진짜.
야, 둘이 무슨 소개팅 하는 것 같아. 눈 내리는 카페야.
네. 아우, 차박차박입니다.
이름이 어떻게 되지?
<laughs>
먼저 소개를 했어야지. 다시, 다시. 우리 지금 형 지금 소개팅 계속 워게임 중이야. 예행 연습.
그러니까
예. 나마스테.
자, 여러분, 훈련 끝 아닙니다. 자, 이제 설구보 갑니다. 설구보. 자, 왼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번에 또 여기 온다고 아웃도어 리서치에서 바지를 보내주셨는데 너무 좋아. 지퍼가 여기까지 올라가.
아우, 어유 좋네.
그래서 요런 거 이게 딱 신고 벗기가 너무 좋더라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웃도어 리서치.
네, 잘 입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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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여행 유튜버의 자질 중에 미적 감각도 포함되어 있는 거 아시죠?
아시죠?
자, 그래서 다음 훈련은 미적 감각을 알아볼 수 있는 눈사람 가자.
만들기.
네.
야, 간다. 왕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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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왕 왕거리 거리 거리 왕왕 왕.
다듬어, 다듬어.
다듬어, 다듬어.
동그랗게, 동그랗게. 이 정도인데 이거 이쪽 세워야겠다. 여기 좀 단단하게 해야 되겠다.
오,
오! 아니요. 야, 간다 왕거리.
야, 왕거리 그만 가.
야!
오!
이게 왕거리. 오, 좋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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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좋아. 야, 이거 마치 원시 부족의 의식 같아. 야, 다 같이 돌아.
돌아.
오른쪽으로 돌아.
아, 예, 부셔지겠는데.
아, 약간 뭔가
몸통.
아니면은 이거 치워버리고 다른 거 올려버릴까요?
비켜.
붙었어?
아! 아니, 너나.
오, 화산.
오.
오늘 우리가 올라갔다 온 곳을 표현했군요.
그렇죠.
대단하십니다. 역시 차박차박 화백.
굴려 굴려 아!
굴려. 아,
내가 올려? 오, 좋아 좋아.
머리가 올려다.
됐다 됐다.
머리 연결.
자, 가까이서 이렇게 머리카락, 눈, 코, 입, 하트머리, 약간 검정고무신 기영이 같기도 하고. 눈, 코, 입. 이렇게 미적 감각 테스트까지 눈사람 만들기, 이것으로 여행 유튜버 혹한기 훈련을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얼마 전에 신장하고 투어할 때 샀던 사케. 자, 한 잔씩 받아봐. 우리 김 과장, 이주인, 아, 우리 송대리. 아이고, 송대리.
직장 다니고 싶어하는 애들이 그냥 호칭 놀이하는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우리 제군들.
깔끔하다.
야, 이 사케 좋은데?
꽤나 좋은데? 무지 좋은데?
지금 저희가 먹고 있는 건 홋카이도의 명물 칭기스칸입니다. 원래 이건 양고기 구워 먹는 건데 저희는 소고기, 양고기, 돼지고기 뭐 다 있어요. 네, 북유럽까지 조심히 가라.
아, 그럼요.
그래, 우리는 진짜 널 믿고 응원한다.
아주 훌륭한 업적을 만들어가고 있어.
다치지 말고. 아니.
아, 콜라 사오나 늦었어.
짱구야, 짱구 센스가 좋아. 아니, 짱구야, 요거 사케 한잔.
던져.
던져.
우리의 우정 영원하라.
영원하라.
일단 딱 잡아줄게.
아, 역시. 오래 알고 지낼수록 이 손발이 이게 딱딱.
그래 그래. 아따, 오늘 좋네. 오늘 기억에 남는 여행이 되겠어. 행복하다.
행복하다.
I am happy. We are happy.
Happy.
영어 진짜 잘하는 거 같아.
아우.
먹질. 야, 근데 진짜 캠핑 온 것 같은데?
여기 너무 좋다.
분위기 너무 좋다.
야, 내년에 우리 또 오는데 짝 만들어서 오자.
또 와?
짝 무조건 만들어 봅시다.
결혼하시는 여행 유튜버 분들 다 축하드립니다.
부럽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체코제 씨 축하드려요.
코재영님, 원진우님, 아, 축하드립니다. 아, 르네 씨도 축하드립니다.
아, 르네 씨.
맥주야 축하해.
유맥주 축하합니다. 아이고.
아, 완벽해, 완벽해.
이 집 잘하네.
아, 역시 남자는 웅진이 같은 남자를 만나야 돼요.
왜죠?
섹시하잖아.
아, 찬고리 같은 남자는 만나면 안 됩니까?
찬고리 근데 약간 모성애, 보호 본능.
맛있다. 너무 맛있다.
모닝커피. 아점으로 양고기 볶음밥. 와, 진짜 맛있다. 거의 뭐 고립 직전까지 갔다가 탈출합니다.
네, 가자.
여기 우리 친구들 아주 열심히 제설 작전 중이고, 어제 우리가 만든 눈사람 머리가 사라졌어. 근데 오히려 더 이뻐졌다, 몸이. 이렇게 싹. <laughs> 그니까.
뱁새인데 이거 뱁새.
<laughs> 어젯밤에 눈이 계속 와가지고 좀 불안했는데 그래도 버스가 움직이긴 하더라고요, 이게. 뭔가 눈 하면 이제 여기만 생각날 것 같아. 매년 오고 싶은 곳. 선물을 주러 온 신짱 박수!
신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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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짱!
아무튼 요거는 저희 마을 쌀로 만든 쌀과자고요. 인절미 맛입니다.
네.
와.
네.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다 같이 악수 한 번씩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아리가또 고자이마.
뭐 많이 못 뵀지만.
다음에 또 홋카이도 여기 이쪽에 오시면 연락 주세요.
네. 최고의 우리 홋카이도 가이드를 알게 되셨습니다. 지금 이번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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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뭐야, 무슨 일이야? 바이바이.
안전 귀국하십시오, 여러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문짝 한번 확인해보고.
손 모아서 우리 뒤로 한번 넘어갑시다. 한마디 하세요.
2025년 대박나자! 대박나자! 야, 움직이, 움직이, 움직이.
이러다 다 죽어!